결혼 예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에 좀 인스타 셀럽분들이 이 시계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. 미국 와서 보니까 이런 스타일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굉장히 잘 샀고, 요즘에 또 실버가 또 유행을 하잖아요. 이런 골드 반지보다 요새 또 실버가 유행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팬더 드 까르띠에 시계를 1년 정도 사용한 후기 리뷰를 해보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. 우선 제가 이거를 1년 전에 샀을 때 스몰 사이즈로 샀거든요. 근데 지금 현재 이거는 미디움이에요. 사자마자 스몰은 좀 저한테 너무 작은 느낌? 팔찌 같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바꿔야겠다, 안 되겠다. 근데 가격이 그때 당시에 1000불 이상 차이가 났거든요. 미국 같은 경우는, 한국은 이거를 시계줄을 조절을 하면은 교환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두 칸 조절을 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교환이 가능하더라고요. 우선 스크래치나 이런 게 전혀 없어야 되고, 샀을 때 요 안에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. 그것도 떼면 안 되는데 그거 당연히 떼지 않았었고, 착용 밖에 나가서 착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크래치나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. 그래서 사이즈 교환을 해서 이제 1년 정도 사용을 하게 됐는데요. 우선 저는 좀 손목이 약간 통뼈 스타일, 좀 손목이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. 그래서 스몰을 했을 때 굉장히 작은 느낌이라서, 아, 이거 뭔가 좀 존재감이 팍 나야 되는데 이거 스몰은 너무 팔찌 같아서, 그래서 저한테 조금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미디움으로 바꿨는데 바꾸기를 정말 잘했고 1년 정도 사용했는데 너무 만족하고 잘 차는 시계예요. 우선 제가 그때는 이거를 두 칸을 뺐거든요. 요거를 두 칸을 뺐는데 요건 이렇게 양쪽으로 여는 스타일이고요. 이렇게 닫는 스타일인데 보통 여자분들은 3칸 정도를 빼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통뼈이다 보니까 두 칸을 뺐는데 사고 나서도 좀 이게 많이 큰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매장에 가서 나 이거 한 칸 더 줄인다고 했더니 매장 직원분들이 아니라고, 너 이거 맞는 거라고 하지 말라고 두 번이나 제가 다시 하려고 했는데 계속 요 사이즈가 맞다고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, 근데 찼을 때 이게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로 딱 해서 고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려고 그랬더니 그렇게 하면은 여름에 땀이 차서 불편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닦을 때 이게 좀 내려와 있으면은 아무래도 물이 많이 튀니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손 닦을 때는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물 많이 안 튀고, 그래서 이제 근데 제가 이걸 줄이려고 했던 이유는 쓰다 보니까 자꾸 시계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
이렇게 돼 있어요. 나는 보고 싶은데 시계가 자꾸 여기가 있으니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분명히 한 칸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손가락 하나 정도가 들어가거든요. 저는 손가락 하나 정도가 들어가서 이걸 한 칸 줄이고 싶은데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하고 1년을 착용을 했는데 그냥 그렇게 하길 두 칸 빼기를 잘한 것 같고요. 이 시계는 정말 어디든 다 잘 어울려요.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정장에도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고요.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는 시계고 이 시계를 결혼 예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에 좀 인스타 셀럽분들이 이 시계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. 물론 이게 금장도 있고 로즈 골드도 있고 다이아 박힌 스타일도 있지만 그거는 너무 비싸기도 하고 좀 캐주얼하게 하기에는 너무 좀 화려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요게 더 괜찮더라고요. 요 스타일이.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차고 있는 시계고 어디든 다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이 실버 반지는 제가 요번에 한국을 갔다 오면서 사게 된 반지인데 살 때는 실버가 왜 이렇게 비싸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샀거든요. 요 두 개 세트로. 근데 이 매장이 점포 이전을 한다 그래가지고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. 한 40%, 50% 세일을 해가지고 두 개 한 10만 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는 사면서 좀 실버 반지 치고 꽤 비싸네 그러면서 샀는데 미국 와서 보니까 이런 스타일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굉장히 잘 샀고 잘 샀다는 생각이 들고 다들 어디서 샀냐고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그냥 가다가 매장에서 샀어요. 근데 너무 예뻐서 만족하는 반지인데 요즘에 또 실버가 또 유행을 하잖아요. 이런 골드 반지보다 요새 또 실버가 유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로 많이 하는데 여기도 꼈다가 이제 마음대로 제 기분에 따라서 때로는 이게 사이즈를 제가 워낙에 크게 샀어요. 사이즈가 이제 콘 사이즈요 하나밖에 없어서 샀는데 요렇게도 꼈다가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근데 이제 크기 때문에 좀 돌아갈 수는 있는데 이렇게도 끼고 이렇게도 끼기도 하고요. 양쪽으로 이렇게도 끼고 그냥 다양하게 연출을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고 제가 또 워낙 약간 시크한 스타일을 좋아해서 이렇게 껴도 되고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실버 반지 하나 있으면은 예쁜 것 같아요. 골드보다도 뭔가 좀 더 좀 시크해 보이고 좀 멋스러워 보이지 않나요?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실버 반지 하나 정도 있으면은 괜찮겠다. 좀 요새 약간 또 이렇게 볼드한 스타일이 유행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실버 반지 너무 예뻐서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.
한국은 이런 실버 스타일 제품 많이 파니까 이런 거 구매하셔서 이렇게 골드도 예쁘지만 이런 스타일로 하셔도 예쁜 거. 이 시계는 스틸이라서 겨울에 좀 차갑지 않을까 했는데 처음에 찰 때는 좀 차갑지만 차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 체온 때문에 바로 이게 뜨거워지기 때문에 전혀 차갑다거나 이런 느낌이 없고요. 계절 내내 차도 굉장히 멋스러운 스타일이고요. 이 시계는 한 1년 전에 처음 이제 사서 차기 시작했는데 요거는 정말 샀다는 생각이 들고요. 보통 여자분들은 이 스몰 사이즈 많이 하시는데 사실 때 좀 키나 사이즈가 좀 있으신 분들은 스몰보다는 저는 이 미디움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실제로 제가 아는 지인도 이걸 스몰 사이즈를 샀는데 사고 나서 보니까 좀 너무 작은 감이 있어서 제가 이거 살 때 미디움을 강력 추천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격 차이도 있고 보통 여자들이 다 스몰을 하길래 저도 그냥 스몰을 샀다가 사자마자 바로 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미디움 사이즈 너무 마음에 들고 존재감이 팍 들어가니까 요 미디움 사이즈 강력 추천해 볼게요. 까르띠에 시계 살 계획이 있으시면은 요 팬더 드 까르띠에 요 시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정말 예쁘고 여기저기 캐주얼 정장 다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까르띠에 시계랑 실버 반지 한번 리뷰해 봤어요. 조만간 또 예쁜 옷으로 찾아올게요.